창립 기념주일에 맞는 찬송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설명절 모두 잘 보내고 계시고 모두 다녀오신 줄로 압니다. 저도 우리 가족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아실 것은 이 설명절이나 추석 명절이 되면 이렇게 모두 어, 가족을 만나고 기쁨에 그런 만남이 있는가 하면 이 명절만 되면 마음이 오히려 더 아픈 사람들이 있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첫째로 실향민들입니다. 이 자리에도 몇 분 계시죠? 특별히 이북에 고향을 두고 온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동포들, 이산 가족들은 명절만 되면 고향 생각, 어릴 때 생각, 부모님 생각, 형제 생각으로 마음이 더 아프단 말입니다. 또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아들, 딸을 어려서 어린 아들, 딸을 잃어버리고 아직도 자녀들을 못 찾아서 기다리는 실종 아동들을 가진 가족들입니다. 여러분, 명절이 되면 손자, 손녀들 손잡고 이렇게 다니는 걸 보면 자기 아들, 손자, 손녀 얼마나 생각나겠어요? 이천십칠 년도 통계인데 이천십칠 년도 한 해에 삼만 팔천칠백팔십구 명을 애를 잃어버렸는데, 잊어버렸는데요. 서른두 명은 끝까지 못 찾는다, 못 찾았다 그럽니다. 이천십팔 년도, 예, 최근 통계죠. 한 해 동안 사만 이천구백구십이 명을 잃었는데 백팔십사 명은 아직도 못 찾았다 그럽니다. 또 통계가 있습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도 오월 통계인데요. 이십 년 이상 아들, 딸을 잃어버린 그 실종 아동들 숫자가 얼마냐? 사백사십구 명이 됩니다. 이십이 년 동안 아무리 찾아도 이 아들, 딸을 못 찾는 이 가정이 이래 많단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달나라 저 화성도 가고 말입니다. 디엔에이는 얼마나 디엔에이로 감식을 하는 이 첨단 과학 시대에 여러분, 이 사백사십구 명을 왜 못 찾습니까? 그런데 못 찾습니다. 안타깝죠. 이들의 부모님들은요, 우리하고 생활이 달라집니다. 아들, 딸 찾을 때까지 직장도 그만두고 가정도 깨지는 가정도 그래 많고요. 이십팔 년째, 삼십 년째 자동차에 아들, 딸 사진 걸고 전국으로 돌아다닙니다. 전단지를 뿌립니다. 청량리역 앞에, 부산역 앞에 다니면서 이렇게 찾은 아들 보거든 연락 달라고 달라고 경찰서마다 가고요. 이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부모들의 마음 우리가 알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이렇습니다.
우리가 지나간 아들이 뭐 지나가기도 하고 어디에서 뭐 일도 하고 있는데 그 애가 어려버리, 어려서 잃어버렸던 애라고 생각을 하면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야 알 리가 없죠. 그런데 만약에 그의 아버지 어머니가 그 애를 본다면 당장 알아보죠. 당장 알아봅니다. 정확하게 알아봅니다. 이번 명절에도 여러분 조카들이나 여러 친척들 만나면서 오랜만에 만나면 모두 이야기합니다. 고모들이 예, 꼬마 조카들 보고 얘야 너는 어떻게 너 아버지하고 그렇게 닮았냐고, 너 엄마하고 쏙 뺐구나, 쏙 뺐구나. 저도 이번에 갔는데요, 우리 저하고 아들하고 손자까지 갔는데요, 세 명 보더니 세 명 그렇게 똑같대요. 예, 여러분 금방 알아봅니다. 당연하죠. 아버지가 자기 아들, 어머니가 자기 딸을 왜 몰라보겠습니까? 정확하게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을 찾거나 발견하면 그 아들을 집으로 데려오는데요, 돈이 들면 돈, 힘이 들면 힘, 온갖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 아들을, 그 딸을 반드시 찾아냅니다. 집으로 데려옵니다. 그 아들, 딸의 가치가 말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거하고 전혀 다릅니다. 온 세상을 다 팔아도 예, 그 아들하고 비교가 될 수가 있습니까? 그만큼 귀한 게 잃어버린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딸을 찾으면 어떻게 합니까? 집에 데려와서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설 때 기쁘겠죠? 추석 때도 그렇게 기쁠 것 아닙니까? 다시 만나서 행복하게 살 것 아닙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러한 가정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을 알고 사백사십구 명의 실종 아동들이 다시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가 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하늘나라를 비유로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늘에서 오신 선생님이세요. 모든 세상의 선생님은 땅에서 예, 훈련받고 임명받은 선생님인데 딱 한 선생은 하늘에서 오신 선생님이십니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여러 말씀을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은 천국에 관한 말씀. 그래서 천국은 뭐와 뭐와 같다, 천국은 이러이러하다라고 계속 가르칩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십삼 장만 해도 천국은 뭐와 같다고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일곱 가지 비유로 천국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따라합시다. 비유.
예, 비유란 뜻은 헬라어로 파라볼레입니다. 파라는 옆에란 뜻입니다. 볼레는 던집니다. 예, 천국이 있는데 천국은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땅에 있는 것 중에 천국과 가장 비슷한 것을 요 천국 옆에 던지는 거야. 그래서 이걸 가르쳐 줍니다. 이건 쉬운 거예요. 그럼 이걸 알면 이하고 비슷한 천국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천국 비유인데, 오늘 주님께서 비유를 말씀을 하시기를, 예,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은 뭐와 같으냐? 천국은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사십육 절로 시작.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여러분, 쉽잖아요. 예수님 당시에도요, 진주 장수가 많습니다. 진주 장수는 계속 진주 찾으러 여러분 국내도 다 뒤지고, 저 페르시아는 천 진주가 많이 나잖아요. 외국에도 갑니다. 가서 값진 진주 하나를 찾을 때까지 찾고 마침내 찾으면 그거를 사서 자기 소유로 삼고 기뻐하는 이 일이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천국은 마치 진주 장사와 같다라고 오늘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읽을 때 또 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마는 대부분이 보면 천국은 진주와 같다라고 해석하는데 아닙니다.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그랬습니다. 진주 장사꾼과 천국이 같다는 거예요. 진주와 같다. 사십사 절에 지난주 설교한 것은 천국은 보화와 같다 그랬는데 이게 사십오 절 사십육 절도 천국은 진주와 같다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 본문을 잘 알지 못합니다. 아닙니다. 천국은 좋은 진주를 구하는 뭐와 같아요? 장사와 같습니다. 진주 구하는 장사를 잘 알면 천국을 알게 된다는 말씀. <clears throat> 그래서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했는데 세상에 그 진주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요, 그 진주가 값진 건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몸에 가지고 있고 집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예, 값진 진주인지 모르니까 막 굴리는 거야. 여러분, 아프리카에 어느 이 탐험대가 갔는데 가서 그 어느 동네 가니까요, 애들이 이 돌놀이 하죠. 예, 공기놀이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공기놀이 하는 돌이 전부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인데 이게 다이아몬드인지 모르고 그 놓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탐험가가 아주 싼 값을 주고 그 다이아몬드 굵은 거 말입니다. 물방울 다이아몬드라 그러잖아요. 큰 거를 그냥 싼 값에 사고 애들한테 물었어요. 이게 어디서 나느냐? 저 산에서 주워왔다. 그래서 거기 가서 다이아몬드, 예, 이 뭡니까? 이 동굴, 예, 그걸 탄광을 뭡니까? 다이아몬드 광을 캐가지고 부자가 됐다는 이야기가 내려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비유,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은데, 그가 국내외 다니면서 다니면서 그 귀한 진주 하나를 찾으려고 다녔는데 마침내 발견을 했는데, 그 발견한 사람이 그 가치를 모르고 있는 그 사람이 소유하고 있길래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싼 값에 사가지고 비싼 진주를 소유했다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진주 장사가 누구냐 말입니다. 여기에 진주 장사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의 모습은 꼭 진주 장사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진주 장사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곳곳에 다니면서 진주를 찾습니다. 진주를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주가 많이 나는 곳에 갈 거 아닙니까? 진주가 있는 곳에 갑니다. 그런데 세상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진주가 예루살렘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예, 서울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저 북쪽에 갈릴리로 가십니다. 갈릴리. 갈릴리는 옛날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땅 취급하는 곳이에요. 우리 유교 문화로 용어로 말하면 쌍놈들이 사는. 예, 거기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땅이고 이방 갈릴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갈릴리로 가서 진주를 찾습니다. 누굽니까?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을 찾아서 진주로 확인을 시켜주고요, 아름답게 갈릴리의 여인들을 부릅니다. 갈릴리의 어린아이들을 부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잘 알죠? 사도행전 일 장에 백이십 명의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전부 다 마가의 다락방에 예, 기도하던 그 사람들 전부 갈릴리 사람들인데, 그들은 예수님이 불러 예, 찾은 값진 진주들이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찾아다닌다니까요. 예, 마태를 찾습니다. 마태 세리입니다. 세리는 당대의 죄인이고 아무 쓸모도 없는 아주 매국노로 유명한 직업이 예, 세리인데 마태를 보고 찾습니다. 마태를 부릅니다.
너가 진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마태를 진주로 알고 찾아서 그의 제자로 삼으시고 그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늘 말씀을 드리죠. 여리고 시내에 모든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통에 버린 삭개오 말입니다. 그 삭개오를 예수님은 진주로 보고 그를 찾아서 아름다운 진주로 빛을 발하잖아요. 여리고 시내를 환하게 비춥니다. 그 삭개오를 통해서 말입니다. 진주, 흑진주입니다. 흑진주요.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가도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 안에 제사장을 부르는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 부르는 게 아닙니다. 서기관 부르는 게 아닙니다. 마리아, 마르다, 예, 나사로 집을 갑니다. 그래서 그들을 진주로 찾아서 그들을 높이 빛나게 하시는 예수님이세요. 따라합시다. 진주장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이 보는 눈과 사람의 보는 눈은 달라요. 여러분, 수석하는 사람들이 보면요, 돌을 찾는데요, 한 달 내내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어느 날 탁 찾으면요, 우리 눈에는 별로 귀한 돌로 안 보이는데 그 수석하는 전문가들은 보면 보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세계 영화계를 흔들고 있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 무슨 영화죠? 기생충이란 영화. 저도 봤습니다. 기생충, 파라사이트라는 영어로. 예. 온 세계 영화계를 지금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 영화 보고 흥분을 안 하는데 말입니다. 얼마나 <clears throat> 요 일본 도쿄에요, 그 기생충 영화 보고 그 식당 레스토랑 사장이요, 메뉴 하나를 출시했는데 그 메뉴가 뭔지 아세요? 짜파구리라는, 짜파구리. 이 영화를 본 사람만 뭔 이야기인지 알아요. 예? 짜파구리를 그 뭡니까? 그 영화에서 그 집안 식구들이 끓여 먹는데 이게 뭔 요리냐? 짜파게티 뭐죠? 수프하고 그 다음에 너구리 면발을 삶아요. 너구리 면발을 푹 삶고 거기다가 뭐죠? 짜파게티 수프를 다 넣고 그 다음에 뭐죠? 이거 너구리 수프는 반만 넣어요. 반만. 예. 그래가지고 그걸 섞어가지고 먹는데 그 요리가 짜파구리인데, 예, 이 메뉴가 도쿄 한복판에 지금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다 그러죠. 여러분, 이 기생충이란 영화가요, 전 세계 상을 다 휩씁니다. 지금 아카데미 상 후보에 여섯 개나 후보에 올라가 있잖아요.
이 영화를 진주처럼 귀하게 본 사람이 잘 없죠. 그런데 지금 온 세계가 그 영화가 진주라는 거예요. 모두 상을 다 휩쓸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진주를 찾아다니시고 그 진주를 찾는데 보니까 하나같이 세상이 버린 사람들, 세상이 인간 이하의 죄인으로 버린 사람, 나병 환자요, 가난한 자, 병든 자, 여자들, 어린아이들입니다. 죄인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예수님은 그들을 보화로 보고 그들을요 진주로 보고 찾아서 위대한 귀한 인물로 변하시는 그 그런 걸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읽기 원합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진주장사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기를 바랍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여러분, 다시 자세히 봅시다. 늘 제가 너무 자주 예를 들어서 그런데요, 삭개오 말입니다. 삭개오가 여리고 시내에서 쓰레기로 취급하잖아요. 저 매국노고 죄인이고요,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키도 작고 여리고 시내에서 가장 예 인간 쓰레기로 취급받던 이 삭개오를 예수님은 극히 값진 진주로 발견합니다. 왜요? 그는 잃어버렸던 아들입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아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예수님이 아는. 왜요? 예수님만 알기 때문에. 여러분, 극히 값진 진주는 예수님밖에 모릅니다. 이 진주 장사밖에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이 삭개오를 발견하는 그 모습이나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할 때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진주를 발견한 예수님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를 덮고 있던 오물들을 다 제거해 주죠. 예, 삭개오에게 덮여졌던 죄인의 이걸 다 벗겨줍니다. 다 더러운 거 다 씻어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삭개오. 삭개오는 히브리어로 자카인데요. 뜻이 뭔지 아세요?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 Innocent, 무죄, 죄가 없는 사람. 그래서 원래 하나님의 자녀요 진주인데 세상에 와서 온갖 사람들에서 오물을 뒤집혀 씌우고 쓰레기 취급받는 그 삭개오를 깨끗하게 씻어서 삭개오를 진주로 회복시켜 주는데요. 보세요. 삭개오의 그 삶이 말입니다. 진주 아닙니까? 여리고 시내 가장 높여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삭개오는 자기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반을 나눠주고 네 배로 갚는 이 아름다운 진주로 회복시켜, 회복시키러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해야 됩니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십 절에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는 많은 여리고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제가 초두에 잃어버린 아들들, 딸들이 많다 그랬죠. 사백사십구 명. 그 중에 삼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아들을 찾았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모습입니다. 이 삭개오를 찾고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기뻐하는. 자, 그러면 삭개오 입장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삭개오는 이제부터 진짜 부자가 됩니다. 이제까지는 돈 부자였는데요, 이제는 천국 부자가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나를, 예수님이 삭개오를 극히 값진 진주로 날마다 보는 거예요. 가끔 보면 우리 부부간에도 이래 보면 아내가 남편이 다른 데 눈 돌리면 싫어하죠? 여러분, 예수님이 눈이 항상 삭개오한테 가 있단 말이에요. 왜요? 극히 값진 진주니까요. 예수님은요, 삭개오를 안 보면, 하루도 안 보면 못 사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하고 삭개오가 이렇게 뜨거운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사는 것입니다. 한번 또 따라할까요? 교회. 교회가 뭡니까? 교회는 이 삭개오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에 대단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미련하고 세상에요 버려지기도 하고요 병들고요 그런 저와 여러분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극히 값진 진주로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교회 안에 모아놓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이 찾은 보화들의 모임이요 진주들의 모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 갈릴리 사람들 말입니다. 갈릴리 사람, 제가 말씀드렸듯이 늘 열등감이 가득합니다. 갈릴리 사람. 왜요? 항상 저 예루살렘, 저 남쪽에 예루살렘 우선이고요, 유다 지방이 우선이고, 왜? 거기에는 귀한 사람이 살고 하나님이 그 땅을 사랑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수천 년 동안 믿어왔고, 갈릴리의 저 북쪽의 갈릴리 사람들은 우리 유교 문화로 말하면 쌍놈들이 사는 곳이에요. 이방 갈릴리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열등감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셨고 그들을 뽑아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너희들은 가장 값진 진주라는 말씀을 항상 합니다. 갈릴리아.
예, 어부지만 진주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좌절감에 빠진 세리와 죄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너희들이 진주라고 하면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은 꼭 진주 장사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늘 그들과 함께 동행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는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그 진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전부를 팔았다고 했습니다. 그 재산이 뭡니까? 그 재산은 예수님의 명예입니다. 예수님의 명예를 팔아버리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말입니다. 온 땅에 그 진주 산다고 여러분 온 땅에 죄인을 사랑하다가 예수님이 얼마나 욕을 들어먹습니까? 삭개오 사랑하다고요, 여리고 시내 사람들 다 손가락질합니다. 예수를 손가락질합니다. 나병 환자 가까이 했다가요, 세리들 가까이 했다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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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질하고 저들을 저들이 예수님을 무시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걸 개의치 않습니다. 예, 자기 명예를 팔아버립니다. 그리고요, 그 진주 한 생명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도 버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귀하길래 얼마나 귀하길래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느냐 말입니다. 얼마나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백이십 명의 이 갈릴리 사람들이 사도행전 일 장에 문을 꼭꼭 잠그고 벌벌벌 떨며 있을 때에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고 나니까요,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누군지 알게 됩니다. 누군데요? 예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극히 값진 진주로 아는 것을 믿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문을 활짝 열고 나가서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에게 떳떳하게 내가 진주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진주입니다. 예수님이 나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으실 정도로 나는 귀합니다. 나는 귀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예수 믿으세요라고 전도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손들을 어떻게 교육하면 훌륭한 자녀가 될까요? 여기도 선생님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clears throat> 할아버지 할머니 되시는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서울대 보내고 유명한 대학 나오고 그렇다고 훌륭한 사람 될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 훌륭한 사람이 되는지 아세요? 내가, 여러분 자녀 손들이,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나는 극히 값진 진주야.
극히 값진 진주야 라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그렇게 믿고, 하나님은 나를 극히 값진, 온 천하를 팔아도 나를 살 수 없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나를 사랑해 라고 믿는 사람, 그 사람은 위대한 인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 사람이 무슨 성형수술을 하겠어요? 그 사람이 무슨 거짓말을 하겠어요? 그 사람이 무슨 자기 부모에 대해서 열등감을 갖겠어요? 무슨 환경 피해를, 환경 핑계를 댈 수 있겠어요? 왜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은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이길 수 있단 말입니다. 내가 지극히 값진 진주로 하나님이 날마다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무엇이 부러우며 무엇이 무섭습니까? 온 정권, 온 세계가 달려들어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극히 값진 진주로 날마다 나를 사랑하는 그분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이기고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을 진주로 섬길 수 있고 그들을 진주되게 하고 구원하는 놀라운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산정현 교회입니다. 산정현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부산에서 제가 이렇게 부산에 살아보면 그럴 가능성이 많은 게 부산에 열등감이 있을 수 있어요. 부산 시민들이 전부 서울, 서울, 서울 그러고요. 여기 뭐 조금 뭐 유명하다 그러면 서울로 가고 서울로 가면, 예? 부산은 뭐냐? 그렇지 않습니다. 부산이 하나님의 나라의 진주의 도시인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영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부산 산정현교회가 백십사 주년입니다. 우리 전국에 교회가 참 많습니다. 어느 교회가 가장 진주 같은 교회냐? 어느 교회라고요? 부산 산정현. 저는요, 여러분 웃을지 모르지만 저는 우리나라에서 설교 제일 잘한다고 믿고 설교하는 사람. <laughs> 저 믿음에 저, 예, 여러분 제 속을 모르잖아요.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자 여러분들, 여러분은 우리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인 줄로 믿고 살기 바랍니다. 예. 천국이 그래요. 천국은 비밀의 나라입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기고요. 그게 맞아요. 그게 사실이에요. 예수님께 물으면 그게 맞다 그럽니다. 오늘 말씀 읽고 마칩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또 한 번 읽습니다. 사십오, 사십육 절 시, 시작. 천국은 다시요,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한 진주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산정현 교회는 진주 같은 진주의 교회인 것을 믿습니다. 길이 길이 빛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생명을 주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산정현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살리는 산정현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